One, two, three, classic. One, two, three, classic.
현대 홈쇼핑의 간판이자 십 년 경력의 베테랑 쇼호스트인 조윤주. 여자의 입장에서 그리고 예비주부의 입장에서 들려주는 클라쎄 큐브의 장점과 그녀만의 세일즈 노하우를 지금부터 알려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쇼호스트 조윤주입니다. 어, 우리 여자가 결혼을 앞두고 또 결혼 생활을 하면서 가장 욕심내하는 큰 가전제품 중에 하나를 골라라. 바로 냉장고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그걸 토대로, 고객의 니즈를 토대로 탄생된 상품 클라쎄큐브. 어떻게 하면 이 상품이 구매로 연결 지어질 수 있을지 그 노하우에 대한 방법 지금부터 하나하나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만나보시죠.
One, two, three, classic. One, two, three, classic.
어, 여러분이 매일 갖고 다니시고 매일 쓴다는 그 스마트폰, 스마트폰으로 냉장고 관리가 된다면 여러분 믿으시겠어요? 자, 클라쎄큐브 이 상품은요, 국내 최초로 엔에프씨 적용을 했습니다. 만약에 여러분들이 냉장고를 쓰다가 고장이 났을 때 고장을 원격으로 진단해주는 첫 번째 시스템. 이어진 두 번째, 애프터 서비스 받는 거 굉장히 귀찮으셨죠? 이건 원스톱으로 애프터 서비스까지 받아보실 수가 있고요. 마지막, 절전까지도 큰 도움 받아보실 수 있는 그런 사양입니다. 타사의 애프터 서비스 프로세스를 저희가 한번 정리해봤습니다. 냉장고 이상이 감지가 되잖아요. 그러면 에이에스 접수를 합니다. 그러면서 기사분이 오시고 나서 그제서야 아, 이 부분이 고장이군요. 다시 본사로 복귀하셔야 돼요. 그리고 나서 그제서야 다시 한번 부품을 갖고 여러분 댁으로. 이러다 보니까 일주일에서 길게는 열흘까지 시간이 후다다닥. 안쪽에 음식 관리 여러분 어떻게 하실 거예요? 그래서 탄생된 건 클라쎄 스마트 원스톱 원격 진단. 냉장고 이상을 감지하면서 동시에 클라쎄 스마트 앱 애프터 서비스 접수하시면 되는 거고요. 어떠한 고장인지를 알고 기사분이 아예 방문을 해주시기 때문에 이 모든 절차는 여러분 아홉 단계, 열 단계 이게 아니라 원스톱. 여러 가지 복잡한 단계 이제는 스킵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이래서 이름하여 원스톱이 되겠습니다. 어, 이 스마트한 엔에프씨 기능을 직접 시연해 보겠습니다. 우선 클라스 스마트 마크의 스마트폰을 접촉하시는 겁니다. 냉장고에 저장되어 있는 데이터를 읽는 게 보이시죠? 이렇게 삼 초간의 터치로 클라쎄 큐브의 모든 정보를 수집하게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스마트 진단에 터치하면 정확하게 진단해서 이렇게 어떤 부분이 문제랍니다 라고 뜨게 됩니다. 그 다음에 여기에서 바로 에이에스 접수 터치하시면은요, 에이에스 센터에서는 고장 내용을 분석해서 고객님께 방문 요청을 드리게 되는 겁니다.
기사분이 고장 내용을 진단하기 위해서 이중으로 방문해야 하는 불필요한 절차가 사라지게 되는 거죠. 정말 편안해졌죠. 또한 냉장고 유일 원스톱 원격 진단 시스템으로 집 밖에서도 스마트 진단 결과를 서비스 센터에 바로 보내실 수 있으니까 맞벌이 부부에게 강력 추천하는 이건 진짜 괜찮은 시스템이 아닐까 싶습니다. 자, 뿐만 아니라 클라쎄 스마트 앱은요, 여러분에게 다양한 정보를 제공을 해줍니다. 냉장고의 현재 상태는 물론 사용자의 사용 현황과 패턴을 분석한 데이터를 보여주기 때문에 소비자가 스스로 절전하는 데 큰 도움을 받아보실 거예요. 그 외에도 요리 어플 중 아시죠? 여러분 가장 유명한 만개 레시피를 클라쎄 스마트에서 앱으로 직접 사용이 가능하십니다. 이외에도 사용설명서 확인 등 각종 편의 기능까지도 제공을 약속을 드립니다. 와, 진짜 보면 볼수록 감탄사가 절로 나오는 예, 클라쎄 큐브입니다. 왜 흔히들 와, 스마트하다라는 표현들 쓰시죠? 이 스마트하다라는 표현은요, 이 클라쎄 큐브의 스마트 기능을 딱 정해놓고 하는 그런 표현이 아닐까 싶을 정도로 굉장히 스마트한 상품입니다. 클라쎄 큐브입니다.
One, two, three, classic. One, two, three, classic.
냉장고 안에 인공지능 기능이 있다면 여러분 어떨까요? 똑소리 나겠죠. 아, 클라쎄 큐브 안에는 스마트 이공일삼이라고 해서 사용자 패턴을 최적화해서 운전시키는 인공지능 기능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어, 우리가 냉장고를 자주 열었다 닫았다 하는 낮 동안, 그리고 한 번도 열지 않는 밤 동안에 그 똑같은 방식으로 그게 운영이 된다면 좀 낭비란 생각 여러분 들지 않으십니까? 그래서 클라쎄 큐브에서는요, 주간 모드의 운영 방식, 또 수면 모드의 운영 방식, 그리고 식사를 준비하는 그 부분으로 세세하게 나눠서요, 아, 이 도어에 개폐하는 횟수, 시간, 그리고 또 보관량, 온도까지 인공지능을 채택을 해서 맞춤 시스템으로 운영이 되다 보니까 왜 전기료 때문에 좀 고민하시는 분들에게는 절전 시스템으로도 참 많은 도움 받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네, 지금 보시는 것처럼 클라쎄 큐브 냉장고 안에는요, 열두 개의 환경 센서 이렇게 자리 잡혀 있어요. 그래서 사용자의 이용 패턴 그리고 또 상황을 반영을 해서요, 이 냉장고 스스로가 운영하는 걸 제어하게 된다는 거죠.
One, two, three, classic. One, two, three, classic.
여러분 보실래요? 지식경제부에서 인증을 받은, 녹색 인증을 받은 쓰리도어, 바로 이게 클라쎄 큐브. 아마 오프라인이건 온라인이건 냉장고를 구입하려고 여기저기 다녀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뭐 예전에 보셨던 양문형부터 시작을 해서 지금 에코시스템을 받은 쓰리도어 클라쎄 큐브, 그리고 포도어까지 과연 어떤 아이템이 괜찮은 걸까요?
가운데가 나눠 있지 않아서요. 한쪽 문만 열면 이렇게 냉기가 다 빠져나갈 겁니다. 신선함이 중요한 냉장실. 사실 문만 두 개이지 공간은 하나인 셈이고요. 이렇게 냉장고가 커진 만큼 한쪽 문만 열어도 한 번 열 때마다 빠져나가는 냉기의 양도 어마어마한데요. 왜 쓰리도어 이 시스템을 클라쎄 큐브가 채택을 한 걸까요? 보실까요? 냉장실을 열면 그 냉장실에 그 냉기만 빠져나가는 거지 확실하게 칸칸이를 역할을 제대로 해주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일단 첫 번째 좋은 점은 음식의 신선도, 이어진 두 번째는 어, 왜 전기료도 절감되는 소리가 여러분 들리지 않으십니까? 이래서 해서 나라에서 인정하는 녹색 인증 마크까지 받은 상품이 되지 않을까 싶네요. 어, 냉장고를 고르실 때 또 깐깐하게 체크하시는 부분 중에 하나가 바로 전기료. 바로 비교해봐 드릴게요. 클라쎄 큐브 에스사, 엘사. 그러면 한 달로 따져봤을 때요. 에스사보다 이 정도, 엘사보다 이 정도. 여러분 이게 열두 달이 되면은요, 이 정도 차이가 날 거고요. 근데 냉장고는 일 년 쓰고 마는 상품이 아니죠. 이거를 만약 십 년을 두고 본다면 냉장고 한 대 값은 그냥 빠지는 그 정도의 전기료가 되지 않을까 싶네요. 이렇게 절감되는 부분마저도 클라쎄 큐브를 선택하셔야 되는 큰 이유 중에 하나가 될 듯합니다. 왜 옆쪽에 에너지 소비량이라고 해서 모르는 숫자가 그렇게 적혀져 있어요. 그거는 냉장고 문 여닫는 횟수와는 상관없이 그냥 에너지 소모되는 그 양이라고 보시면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실질적으로 문을 열고 닫을 때 소비되는 그 연비를 생각을 해보신다면 여러분 클라쎄 큐브. 클라쎄 큐브는요, 쓰리도어예요. 그래서 효과적으로 냉기를 차단, 그러면서 절전 기능까지. 같은 냉장고지만 이런 요소, 요소, 요소에서 전기료를 절감해 보실 수 있는 겁니다. 여러분 냉장고의 선택, 이제는 에코 쓰리도어 시스템 클라쎄 큐브로 만나보시고요. 믿고 안심하고 선택하실 수 있는 브랜드 클라쎄 큐브로 만나보시죠.
One, two, three, classic. One, two, three, classic.
제 주변에는 신혼부부가 굉장히 많은데요. 어, 결혼을 하면서 또 혼수를 준비하면서 가장 크게 고민하는 부분 중에 하나, 김치냉장고를 사야 되나 말아야 되나. 비싸고요. 결국엔 또 안 쓰게 되고요. 또 결국엔 또 너무 많은 자리를 차지하다 보니까 이런 고민하는 게 아닐까 싶은데요. 그래서 클라쎄 큐브는요, 이런 신혼부부들의 고민을 확실하게 잡아드렸습니다. 김치냉장고를 구입할 때 조건도 조건이지만 뭐가 문제인가 따져봤어요. 일단 첫 번째, 돈이 너무 많이 든다. 냉장고 따로, 김치냉장고 따로. 그래서 정답은 빌트인 김치냉장고를 갖고 있는 클라쎄 큐브. 이어진 두 번째, 김치냉장고 사면 어디다 두지? 여러분 아실 거예요. 부엌 평소에 봤자 뻔하잖아요. 거기에 냉장고 한 대 놓고 나면 다닐 공간조차 없는, 이것도 참 문제. 마지막 세 번째, 이럼에도 불구하고 맛있게 먹고 싶은데 왜 이런 예를 한번 들어볼까요? 시부모님께서, 시어머님께서 이제 김치를 몇 포기 주셨어요. 그리고 또 친정 엄마한테도 몇 포기를 이제 얻었어요. 근데 딱 처음 먹었을 때 그 맛이 절대 오래 가지 않죠. 라면에 김치 한 접시, 그게 참 큰 반찬 중에 하나일 텐데 남편 어느 날 갑자기 막 인상을 찌푸립니다. 야, 김치맛 왜 이러냐. 이럴 때 마음 먹게 되는 김치 냉장고 살까 말까. 여러분, 하나로 합친 이 상품 어떠신지요? 안쪽에 빌트인 김치 냉장고의 역할을 제대로 해주고요. 돈 주고 따로 사셔야 되는 전용 용기 따로 있고요. 돈 세이브하세요. 돈에 돈을 얹어 쇼핑하지 마세요. 이래서 저 쇼호스트 조윤주가 앞으로 결혼할 친구들의 혼수를 준비할 때 있어서 팔짱 끼고 클라쎄큐브 추천할 가장 큰 이유이지 않을까 싶네요. 어, 왜 주부들은 김치 냉장고를 좋아하는 걸까요? 김치 냉장고에 김치를 보관하면 답은 뻔하죠. 맛있기 때문입니다. 근데 김치는요, 너무 예민한 식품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보관을 자칫 잘못했을 때는 쉽게 물르거나 쉽게 쉬거나, 그래서 김치를 맛있게 그 적당한 온도 마이너스 일 도. 근데요, 고객님, 다른 냉장고도요, 어, 김치 냉장고처럼 쓰세요 라고 얘기는 합니다. 근데 그 어느 곳에도 김치 냉장고라는 라벨이 붙어 있지 않아요. 김치 냉장고에 그 제어 기술을 그대로 옮겨놓은, 그래서 이 상품은 감히 저희가 김치 냉장고를 대신하십시오 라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클라쎄 큐브는요, 자체적으로 이 빌트인 김치 냉장고 칸을 갖고 있어요. 독립적으로. 온도가 내려간다던가 아니면 또 문을 열고 다니면서 상할 수 있는 그런 부분을 최소화. 그래서 결론인즉슨 늘 김치 맛을 신선하게 맛있게 해줄 수 있다는 그런 부분이 되겠죠. 네, 클라쎄 큐브의 또 하나의 큰 장점은요, 바로 이 파워 크리스탈 용기에 있을 텐데요. 무색소입니다. 그리고 또 무환경 호르몬, 여기에 친환경 투명 소재를 채택을 했기 때문에 용기 하나를 사더라도 좀 꼼꼼하게 깐깐하게 따져보시는 부-, 어, 우리 주부님들에게는 희소식이 되지 않을까 싶네요. 세 개의 용기가 있어요. 여덟 포기를 담으실 수 있고요. 그리고 또 사 인 가족을 했을 때 한 달 정도 드실 수 있는 그런 양이기 때문에 아마 또 건강 챙기시는 분들 알뜰살뜰하게 양 조절도 가능하시겠습니다. 자, 그럼 한번 보여드릴까요? 그냥 크리스탈 용기가 아니라 앞쪽에 두 단어가 붙습니다. 파워. 기억해 주시죠. 혼수 준비하시면서 어, 괜찮은 스펙을 갖춘 김치냉장고하고 냉장고 요 두 마리 토끼를 다 쫓고 싶다 하시는 분들에게 저는 적극 추천하고 싶습니다. 올해 결혼하는 뭐 친구, 동생, 뭐 언니들 소식들 굉장히 많은데요. 그 친구들, 그 지인들 쫓아다니면서 클라쎄 큐브, 클라쎄 큐브 적극 추천하고 다니지 않을까 싶네요. 약속드릴게요.
One, two, three, Classic. One, two, three, classic.
왜 우리 주부님들 냉장고를 쓰면서 유독 아우 스트레스 받아 죽겠네 하는 그 공간이 있습니다. 바로 냉동실. 그러니까 계속 쌓이게 되고 청소를 해도 티는 나지 않고, 그죠? 넣을 공간은 턱없이 부족하고, 요즘 왜 코스코다 대형마트다 심지어 홈쇼핑까지 한꺼번에 많은 양을 쇼핑하신 우리 주부님들에게 최고의 선택인 듯합니다. 그냥 단순 비교해드릴까요? 기존 냉동고보다 얼마나 커졌어? 팔십 리터가 커졌어요. 이 정도의 양이 열두 개의 바스켓이 이 안으로. 여러분 믿겨지십니까? 이제 냉동고만 넓어져도 우리 주부님들 어, 살 것 같아 라는 얘기 분명하실 것 같아요. 현명한 선택 클라쎄큐브로 해보시죠. 네, 눈으로 확 비교하실 수 있도록 단순 비교 또 들어가겠습니다. 기존 냉장고 삼백오 밀리리터, 그리고 지금 현재 클라쎄큐브 삼백육십 밀리리터, 무려 오십오 밀리리터가 넓어진 진짜 와이드 버전 중에 와이드 버전이지 않을까 싶네요. 이제 폭 넓게 활용해 보시죠. 저 같은 경우도 혼자 밥 먹기 귀찮을 때 이제 피자 시켜 먹는 경우가 있는데요. 이제 여러분 통째로 넣어보시면 어떨까 싶네요. 그래서 예전보다 팔십 리터 커진 클라쎄큐브, 이게 우리 주부님들 선택을 많이 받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타사 꼭 비교 한번 해보세요. 자, 말 그대로 두 개의 테이크아웃 케이스가 있어요. 이 안에다가요, 뭐 다진 파라든지 다진 마늘이라든지, 그러면 음식하실 때 요거를 떡 꺼내서 음식하는 곁에다가 두시고 끝나고 나면 다시 한번. 참 이런 시스템을 적용한 클라쎄큐브 바로 좀 보여드릴까요? 보통 이제 생선이 와요. 이렇게 보관하시는 거예요. 근데 제가 지금 뺄 때 여러분 힘이 들어가길 하나요? 아니면 이게 안 빠지길 하나요? 이거 자체적으로 이거 전용 테이크아웃 케이스이다 보니까 정말 부드럽게 넣고 빼고 이런 부분까지 넣으실 때도 이렇게 쫙. 여러분 냉장고는요, 디자인하는 사람 이게 아니에요. 사용하는 사람 입장에서 곳곳에서 편안함이 묻어나야 됩니다. 그래서 불편하지 않게 오래 쓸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거든요. 이게 또 클라쎄큐브만의 큰 장점이지 않을까 싶네요.
One, two, three, classic. One, two, three, classic.
제가 기사 하나를 보여드릴 텐데요. 냉장고가요, 변기보다 열 배가 더럽대요. 깜짝 놀라셨죠? 근데 여러분 걱정하지 마십시오. 그리고 지금 막 냉장고를 한번 바꿔볼까 하신다면 이 부분까지도 꼭 따져보셔야겠어요. 두 가지 역할을 제대로 해주겠습니다. 일단 간단히 말씀드릴게요. 강력살균. 그래서 깨끗하게. 그러면서 탈취력, 냄새 걱정 이제는 그만하셔도 되겠습니다. 우리 온 가족의 건강을 담당한다는 그 음식을 잘 관리할 수 있는 작은 부분이지만 큰 부분, 큰 부분이지만 작은 부분, 이 부분까지 여러분 꼭 챙겨보시면 좋겠습니다. 이 공기청정기가 이 냉장고 안쪽으로 들어간다면 음식을 보관하는 이 장소가 깨끗해질 수만 있다면 이런 부분 부분까지 고려하신다면 최종 선택은 클래스큐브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저는 자신 있습니다.
One, two, three, classic. One, two, three, classic.
예전 냉장고 선택의 기준, 단순히 기능이셨다면은요, 이제는 디자인까지도 보시는 게 우리 주부님들의 욕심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프리즘 메탈 시트 공법, 그래서 더더욱이 아름다워 보이는 이런 패턴. 네 가지 타입으로 여러분 연출한 이런 부분까지 확인을 해보실 수가 있는데요. 내면에서 외적인 아름다움을 표현하고 있는 네, 이 공법, 여러분 눈여겨보시죠. 안쪽을 보시면요, 저는 마치 다이아몬드 가루가 뿌려져 있는 듯한 그 느낌? 마치 보석이 세팅되어져 있는 그 느낌 때문에 정말 고급스러움에 한 번 더 놀랐고요. 그리고 또 하나는 이오스의 감성 라이팅 이 부분 때문에 음식을 채워놨을 때도 음식 찾기에도 수월하게, 음식이 정리정돈되어 있는 그마저도 굉장히 아름답게 비춰줄 수 있는 내면의 아름다움을 중요시한 클라쎄큐브. 상대가 지금 상담하러 오신 분이 여자라면 꼭 문을 열어서 이 부분은 처음 또 끝, 열고 닫고를 오프닝과 클로징으로 해보셔도 괜찮으실 것 같습니다.
One, two, three, classic. One, two, three, classic.
이렇게 홈바는 우리 아이들에게 참 유용하게 쓸 수 있는 그런 부분인 것 같은데요. 아, 기존 홈바는 보통 위에서 아래로 내려오기 때문에 우리 아이들 물건을 꺼내면서 다칠 수도 있고 불편하기도 하고 너무 높기도 하고. 네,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이렇게 터치만 하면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자동적으로 열리는 그런 쉐입이기 때문에 홈바만 보시더라도 온 가족, 그중에서도 우리 아이의 건강을 챙길 수 있는 정답, 바로 클래스큐브이지 않을까 싶네요. 우리 아이들이 즐겨 먹는 케이크, 왜 보통 이제 케이크 관리하실 때요, 이걸 조각조각 내서 락앤락에 넣는다든지 밀폐용기에 넣는다든지 아니면 그 위에 딸기 다 문드러지도록 wrapping을 한다든지 이러시잖아요. 이제 그럴 이유 없습니다. 방금 전에 보셨던 아이디어 스페이스 안에 보관하실 때는요, wrapping 처리 역할까지 해주는 똑똑한, 그래서 이름하여 아이디어 스페이스. 이제요, 여러분 자주 쓰시는 화장품, 그리고 또 먹는 약, 그리고 고급 케이크, 고급 치즈, 이런 아이템까지요, 이젠 알뜰살뜰하게 위생적으로 관리해 보시죠.
One, two, three, classic. One, two, three, classic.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리포터 조윤주입니다. 오늘은 실제 클라쎄 큐브를 구매해서 사용하고 계시는 분들의 생생한 이야기와 함께 티비 속의 클라쎄 큐브 모습까지 함께 만나보겠습니다. 기대해 주시죠.
제가 처음에 썼던 거는 투도어 냉장고였는데요. 투도어 냉장고 쓸 때는 그 음식을 준비할 때나 아이가 먹거리를 꺼낼 때 문을 자주 열고 닫다 하다 보니까 전기세도 많이 발생되는 것 같았는데 쓰리도어로 바꾸다 보니까 식재료하고 반찬을 보관하는 장소가 각각 달라요. 그러다 보니까 주로 여는 공간이 한정되어 있으니까 확실히 전기세가 많이 줄어서 좋고요. 음식 냄새도 서로 배이지 않으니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클라쎄 큐브를 써보니까 클라쎄 큐브에서는 식재료를 신선하게 보관할 수 있어서 많은 양을 사더라도 덜 걱정을 하고 살아요.
제가 지금 방송 진행하는 내내 느껴지는 바는 제가 이 상품을 만약에 딱 시간 정해놓고 생방송으로 진행을 한다면 매진 예감, 대박 예감. 왜 우리들끼리 왜 그런 표현들 많이 쓰잖아요. 와, 이거 진짜 물건이다. 드디어 물건인 상품이 탄생했습니다. 클라쎄 큐브입니다.